정했나? 네, 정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정해서 말해줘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영상으로는 보여주자.
아, 누군지?
다 해가지고.
확대 한번 해줘라.
응. 다 일로 보라 해라. 뭐라고? 일로 보라 해. 그래.
줌 들어가게. 야, 이쪽으로 한번 다 봐라. 여왕 누군지 카메라에 담게. 너 중에 우리가 담을 거야, 누군지. 야, 지금 줌 들어. 얼굴만 해라, 얼굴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
야, 너희도 저 여왕 정해서 알려줘야 된다.
아, 알려줬다, 알려줬다.
알려줬다. 야, 너도 여기 잘 다 봐라, 다 봐라. 여기 다 봐, 다 봐봐.
여왕 얼굴 클로즈업 하면 들어갈 거거든. 됐나? 됐다. 오케이 오케이. 씨, 자꾸 사라지네.
더 넘겨봐. 한 번 더. 응. 오른쪽.
아, 시간 썼기 전에 네가 해서 네가 봐줘.
형, 3분 너무 길어요. 2분 합시다.
맞다, 맞다, 2분.
너무 힘들어요.
여기서 시작하면 된다.
이거 끄고 싶은데.
오른쪽. 됐다.
진영 대치, 진영 대치, 진영 대치.
준비됐나?
네, 우리 준비됐어요.
준비됐나? 준비됐나? 자, 준비.
다 잡아라.
다 잡아라, 잡아라.
다 잡아야 시작한대.
준비. 시작.
한빛 나가리, 귀비 나가리, 귀비 나가리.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아니, 오케이, 아무, 아무.
아구역 지켜. 아니다. 아웃, 아웃, 아웃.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우, 나가리. 야, 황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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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수영. 잡고 가자. 내가 황수영이랑 잡고 갈게. 동재 나가리.
병거리 아웃.
야, 손 나왔는데.
누가?
남았어요, 병거리.
아, 동준이 너가 이거 잘 못 봤다.
아, 야, 지금 계속해.
야, 3대.
아, 계속해, 계속해. 아니, 지금 상황이 너무 복잡해서 못 봤어.
지금 서로 지금 여왕 살아있네.
어, 이제 살아있다.
여왕 살아있네. 병거리네.
자, 이제 40초 남겨, 40초.
상혁이 엎어버려. 야, 그건 필요 없다. 이쪽이다. 좋아, 동균아. 폐기다, 폐기. 폐기다, 폐기. 손 쓴다, 손.
오씨.
생생 난리다.
오씨. 오씨. 오케이. 병거리 끝.
끝. 야, 이거는 진짜 다리 아파 뒤지겠다.
1대1.
1대1, 1대1.
씨발.
1대1, 1대1, 1대1.
아, 김동준 누가 죽였어?
아, 내가 그냥 일부러 잡아가려고.
병거리였어요?
병거리, 병거리.
님 니가.